자먼 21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교도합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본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 다니는 안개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고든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운막에서 사는 것이 나 아니라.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거만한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의로우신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난에 던지시느니라. 귀를 막고 가난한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포만의 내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잠언 말씀을 보면 어, 반복되는 주제가 어, 있지요. 그러니까 비슷비슷하게 해서 여기 저기 이렇게. 말씀이 반복이 됩니다 오늘 말씀 1절, 2절도 반복되죠 잠언 16장 1절, 2절하고 거의 그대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3절 말씀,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말씀은 3절 말씀인데요 3절 말씀도 한번 정도는 이와 비슷하게 반복된 적이 있습니다 3절 말씀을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일전에 잠원 15장 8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한번 귀를 쫑긋 어, 세워보시고 들어보세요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그러니까 똑같은 이 제사라고 하는 주제가 지금 이 잠원 15장 8절과 또 오늘 본문 21장 3절에 이렇게 어, 반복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3월 15장 8절 말씀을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자, 악인의 제사하고 정직한 자의 기도가 비교되고 있죠. 일반적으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제사를 기뻐받으신다라고 알고 있는데, 그런데 제사가 아니라 뭘 기뻐받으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기도를 기뻐받으신다. 왜 그러냐? 라고 할 때, 그 제사는 악인이 드리는 거고, 그 악인의 제사는 그렇죠. 기도는 정직한 사람이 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어, 기도를 기뻐받으신다. 즉 이제 드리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다른 것이다라고 어, 교훈하여 주시는 거죠. 그게 결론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 15장 8절 말씀을 가지고서는 하나님께서는 어, 정직을 중요시 여긴다. 그러그 그러니까 사람이 이 악한 사람이냐, 아니면 정직한 사람이냐 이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재물이 비록 뭐 변변치 않을지라도 뭐 값비싼 그런 제물로 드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정직한 삶으로 드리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더 기뻐받으신다. 반면에 아무리 제사를 많이 드리고 뭐또 자주 드리고 값비싼 예물을 드린다 해도 악인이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는다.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걸 오늘 본문 21장 3절에 이제 그대로 대입을 해볼 수 있겠죠? 이렇게 대입을 해보시 있을 겁니다. 자, 선한 삶이 동반되지 않는 그러한 화려한 제사보다 비록 화려한 제사는 아닐지라도 공의와 정의, 공의롭고 정의로운 삶으로 드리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더 기뻐받으신다. 공의와 정의가 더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단순하게. 또 명쾌하게 그렇게 결론을 낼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조금 더 깊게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어, 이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는 겁니다. 악인의 제사는 우리가 그렇게 쉽게 결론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악인의 제사는 악인입니까? 그 제사를 기뻐받지 않으시는 거지. 그러면 악인의 제사 말고 기냥 제사, 그냥 뭐 평범한 사람이 드리는 제사라고 한번 해봅시다. 기냥 제사하고 그리고 공의하고 정의, 하나님 어느걸더 기뻐받으실까? 한번 이렇게 우리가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정직하기만 하면 재산은 필요 없는 거 아닌가? 공의와 정의만 있기만 하면 그런 삶을 살기만 하면 그럼 재산은 필요 없을 수 있는가? 이런 질문을 우리가 던져볼 수 있죠. 왜냐하면 오늘 말씀이 사실은 이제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 그리고 뭐하고 비교하냐면 그냥 제사드리는 거하고 비교하고 있거든요. 오늘 말씀에서는 이제 악인이든지 뭐든지 그런 이제 내용은 어 지금 이렇게 기록이 되지 않으니까 우리가 충분히 그런 대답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아 선뜻 대답하기가 주저함이 들죠. 오늘 말씀만 그냥 딱 보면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에도 기뻐 하나님께서 기뻐받으신다고 써 있네. 라고 대답은 할수 있겠는데, 근데 좀머 우리가 좀머뭇 머뭇하게 돼요, 좀 주저함 있게 됩니다. 아 그래도 제사는 제사 나름대로 중요하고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님께서 제사를 기뻐받으시지 않나?라고 이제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다 이제 든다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시라고 미리 좀 말씀드립니다. 아, 구약 시대 때 제사는 꼭 드려야만 했습니다. 오늘 제가 어, 구약 시대 때 제사 필요 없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 전혀 아니에요. 꼭 드려야 되는 거 있어요. 그런데 어, 이걸 알아야 돼요. 왜 제사를 드려야만 했는가? 왜 제사를 드려야만 했는가? 왜일까요? 왜 하나님께서 뭐그 제물 그 짐승의 피를 막 기뻐하시고 그 짐승의 고기를 막 즐기시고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제사를 드리라고. 제물을 그렇게 어, 사, 짐승을 죽여서 드리라고 한 걸까요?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아요. 시편 어, 40편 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돼 있습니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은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 아니, 않으신다 하신지라. 히브리서 10장 5절에서 7절이 인용한 시편 말씀이에요. 시편 40편 6절에는 하나님께서 제사와 예물을 기뻐 받으시지 않는다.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시지 않는다. 그래요. 기뻐하시지 않는다고 그러죠? 자, 그런데 율법을 보면 분명히 제사를 요구하신 분이 누구셨냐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제사 제도를 명하여 주셨어요. 왜 그럴까? 기뻐하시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근데 또 반드시 제사를 드리라고 하셨단 말이죠. 뭘까요? 무슨 이유가 여기 있는 걸까요? 우리가 이제 답을 이제 좀 찾아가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나오죠. 그 이유는 다름 아니라 하나님께서 막그 짐승의 피를 기뻐하시고 그 고기를 즐기시는 게 아니라 인간의 죄를 어, 대속하시기 대속하기 위해서 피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기 때문에 인간을 대신하여서 짐승이 대신 피흘리게 하는 거죠. 그 피값으로 말미암아 죄사하는 그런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제사를 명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즐기시고자 하는 게 아니라 인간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사를 피흘림을 명하신 것이다. 만약에 그렇다면 인간이 애시당초 아담과 하와가 어? 죄를 짓지 않았다면 어떨까요? 아마 제사는 필요 없었을 겁니다. 제사 필요 없죠. 제사는 무슨 말이냐면 죄로 인해서 끼어들어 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구약에서 그 이제, 구, 이제 히브리서는 그 구약의 짐승 제사는 예수님의 신약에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 제사의 모형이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사실은 짐승의 피조차도 사람을 대신할 수는 없는 거지만, 그러나 장차 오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가리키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짐승의 피흘림이 마치 예수님의 십자가 피를 미리 보여 주는 것으로서 그렇게 우리의 죄를 속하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여 주시죠. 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건 뭘까? 우리가 이제 답을 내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건이피 흘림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건 순종이죠. 아담과 하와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이었겠어요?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셨죠. 원하셨죠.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한걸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이에요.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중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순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목소리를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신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예수님의 희생 제사가 예수님의 피흘림이 뿌려졌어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죄용서음을 받았습니다. 다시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다 완성했기 때문에 피흘리는 짐승의 제사는 이제 필요하지 않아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은 뭐겠어요? 순종이죠. 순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은 순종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주용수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공로 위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건 뭐냐면 순종의 삶이다. 오늘 본문으로 한다면 의로우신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삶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를 제사보다 더 기뻐하십니다. 호세아 6장에서는 또 이렇게도 말씀하죠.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 원하시는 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원하시는 게또 나오죠. 인애를 원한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걸 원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여러분 이제 말씀 정리합니다. 우리 인간이 범죄한 이유로는 결코 이 제사를 건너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에 반드시 제사를 드려야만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뭐라고요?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 인애를 행하는 것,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것 그렇게 이것을 원하셔요. 자, 그럼 신약 시대 때는 이제 제사의 원형이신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 제사가 이미 드려졌어요. 더 이상 다른 제사 드릴 필요 없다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십자가 위에서. 십자가 공로로 거저 용서함 받은 자로서 어, 역시 마찬가지죠 공의와 정의를 행하고 이내를 행하는 하나님 말씀에 그렇게 순종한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받으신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이 답이 딱 나온 거예요. 어떠한 삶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원하시고 또 기뻐하시는가? 구속함을 받은 사람으로서 십자가 피 공로로 말미암아 죄 용서함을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어떤 다른 어떤 종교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보다도 사실은 그렇게 일상 속에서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모습이야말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기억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을 우리가 또 살아갈 수 있는 저와의 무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